대하! 추석을 혼자 보내야 하는 불쌍한 옆집 아저씨 가이오트입니다. 오늘은 말씀드린 대로 여러 플레이어가 다른 능력을 가지고 싸우는 그런 게임 중에 갓겜을 여러분들과 함께 찾아보려고 해요. 우선 반지의 제왕 협력게임, 안도르의 전설, 글룸헤이븐, 아컴호러 카드게임처럼 협력형 게임들을 꼽아주신 분들이 있는데, 플레이어들이 한 팀이 돼서 협력하는 게임치고 플레이어마다 능력 차이 없는 게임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족보에는 이 친구들은 들어가지 않을 텐데 우리 협력게임 족보는 나중에 다시 만들어 보기로 해요. 이거하고 비슷하게 마피아 게임 스타일 게임들도 플레이어 능력 부여가 거의 필수적이라서 이것들도 나중에 다시 다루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많이 나온 의견 중에 다른 성격의 군대를 가지고 격돌하는 반지의 제왕 듀얼, 자세히 보면 번역자가 바로 저인. 그리고 미국과 소련의 입장을 체험할 수 있는 황혼의 투쟁도 언급해주신 분들이 참 많은데요. 이 게임들이 참 갓게임이기도 한데 주제가 맞을 때마다 계속 불려와서 앞으로도 이럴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특징적으로 많은 답변이 온 게임으로는 역시 루트가 있었습니다. 각 플레이어가 귀여운 종족 하나씩을 맡아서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각 종족의 능력이 다른 정도가 아니라 각 종족마다 플레이하는 규칙이 달라요. 그러니까 서로 아예 다른 게임을 하는 느낌입니다. 그런데 경쟁은 판 안에서 한단 말이죠. 이렇게 각 진영의 플레이 방법이 아예 다른 이런 비대칭 스타일의 게임은 밸런스에 아주 민감한 분들한테는 추천하긴 좀 어렵거든요. 그렇지만 계속 해보면 각 종족의 입장에 대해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 해보는 재미도 있고, 또 사실 게임의 큰 축이 외교, 싸바싸바이기 때문에 불리한 상황을 말빨로 극복할 수 있는 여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작가들은 어린이하고 같이 할 수 있는 전쟁 게임이라는 느낌으로 이 게임을 만들어서 애들이 귀여운데, 사실 이게 <laughs> 거의 무슨 왕자의 게임 느낌의 막 음모와 암투의 게임이에요. 구성물이 귀여우니까 좀 독특하죠. 또 여러분이 많이 꼽아준 게임으로 테라 미스티카가 있습니다. 어느 행성에 판타지 종족들이 정착해서 자기 종족이 살기 좋은 방향으로 행성을 이른바 terraforming을 하는 게임인데요. 마녀들도 나오고 드워프들도 나오고 기술자도 나오고 인어도 나오고 다양한 종족이 나오는데, 얘네들이 전부 뭐 살기에 적합한 지형이 있고 게임 중에 사용하는 종족의 능력이 각각 있어요. 그리고 이 게임 개발자들의 목표는 얘네들의 밸런스를 쫙 맞춰보는 것보다는 이 플레이어가 맡게 되는 각 종족의 특성을 얼마나 제대로 구현하느냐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게임을 해보면 마녀는 마녀답고 인어는 인어답게 종족 특징은 정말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 그 때문에 이게 유리한 종족, 불리한 종족은 확실하게 나뉘는 편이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게임을 하다 보면 나 이 종족 시켜주면 점수 20점 까고 할게. 에이, 나는 21점 깐다. 오케이, 제가 25점 까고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초기 점수를 가지고 종족을 경매하듯 골라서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덕후들이 게임을 오래 하면서 각 종족마다 이 종족은 몇 점 까는 게 밸런스가 맞다 이런 데이터가 있거든요. 근데 상인과 무역 확장판에는 이 종족의 시작 점수가 픽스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통 확장판이라고 하면 고인분들한테 추천하게 되는데, 저는 상인과 무역 확장판은 초보자도 할만하다라고 추천드립니다.
테라미스티카는 워낙 잘 돼서 그 뒤에 비슷한 게임이 몇 가지가 더 나옵니다. 뭐 가이아 프로젝트라든가 클랜스 오브 칼레도니아라든가 거의 형제 같은 게임이죠. 그리고 테라 미스티카 비슷하달까? 좁은 땅덩이를 두고 능력이 다른 친구들이 경쟁하는 게임으로 도미넌트 스피시즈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이거는 각 플레이어가 한 명은 포유류, 한 명은 조류, 한 명은 파충류, 한 명은 양서류, 한 명은 절지동물 이런 동물 그룹을 하나 맡아서 치열하게 땅을 차지하는 게임이에요. 게임 난이도가 좀 있고 게임 시간도 좀 길고 피곤한 게임인데요. 보통 유럽식 전략 게임은 간접적인 경쟁을 주로 하고 직접 상대를 때려가지고 제거하는 그런 게임이 별로 없잖아요. 근데 이 게임은 저놈들을 멸종시키지 않으면 우리가 죽는다 뭐 이런 느낌으로 머리끄댕이 잡고 싸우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공격적인 게임 진행에 스트레스 있는 분들한테는 이거 조금 추천하긴 어려운데, 서로 싸우는 게임에 거부감 없는 분들이라면 이 도미넌트 스피시즈는 갓게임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글로벌 거대 기업의 총수가 되어 화성을 인간이 살 수 있는 환경으로 terraforming하는 거대 사업을 그린 게임. 하지만 실제로는 그 이권을 챙기는 게임 테라포밍 마스가 또한 각 플레이어의 시작점과 전략 방향이 다른 게임이에요. 여기서는 각 플레이어에게 주어지는 기업이 각 플레이어 전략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기업은 일단 12종류가 주어지는데 확장판을 사다 보면 더 늘어나고요. 그리고 확장판 환경에 따라서도 기업 간 유불리가 갈려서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확장판 중에 서곡 확장판은 플레이어의 시작을 더 극명하게 갈라주는 그런 확장판이에요. 또 여기서 플레이어 능력이 늘어나기 때문에 서곡 확장판을 끼면 게임이 더 쉬워지고 조금 짧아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테라포밍 마스는 그 자체로도 콘텐츠가 꽤 많지만 확장을 끼고 하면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 특히 최근에 나온 격동 확장판, 기업이 이익을 얻기 위해서 정치까지 좌지우지한다는 느낌을 저는 참 좋아해요. 이 화성 개척은 인류의 존망을 건 사업이거든요, 이 배경에서. 근데 이 글로벌 기업들은 인류의 공동선보다는 자기네 기업들의 이익을 위해서 막 이전 투구하고, 저는 이런 블랙한 느낌이 참 좋습니다. 그리고 마르코 폴로를 언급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영상에서 자세히 언급했으니까 요 정도 할게요. 1편은 능력치 배틀물에 가까울 만큼 캐릭터 차이가 큰 맛으로 하고, 2편은 전편보다 스무스하고 밸런스 좋은 맛으로 하는 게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게임을 만든 작가의 작품 중에 위대한 로렌초하고 버라지 같은 게임이 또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졌는데, 마르코폴로 1편 같은 극단적인 느낌이라기보다는 마르코폴로 2에 가까운 게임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 버라지라는 게임은 좋은 게임이라는 리뷰를 정말 많이 받고 유튜브에 뭐 곰잼님이라든가 적극 추천하는 분이 많은데, 일단은 제가 못 해봤기 때문에 족보에서는 빠질게요. 나중에 다시 만드는 족보에서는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워즈 에픽 듀얼, 제가 정말 애장하는 쌈박질 게임입니다. 스타워즈 인기 캐릭터들이 총출동해서 lightsaber하고 블래스터로 뿅뿅 싸우는 게임인데, 규칙은 너무나도 간단하고 그 안에서 심리전 한번 잘해서 대박 낼 수 있다든가 격투 게임 같은 그런 부분도 있어요. 저는 게임 메커니즘이 같은데 여기에 트랜스포머가 나오는 트랜스포머 아마다라는 게임도 소장하고 있어요. 이 게임들이 정말 가볍게 뿅뿅뿅 하면서 즐기기에 정말 좋은 게임인데 재판이 안 돼서 오랫동안 많은 이들을 안타깝게 했죠. 그런데 최근에는 언매치드라고 이 게임의 리메이크가 나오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스타워즈 테마는 빠졌고, 스타워즈 에픽 듀얼은 스타워즈에 실제로 나왔던 전장을 위에서 본 것처럼 딱 멋있게 생겼는데 꿈동산 같은데 색깔 칠해져 있는 좀 전장 같지 않은 게임판이 있어서 약간 마음이 식었어요. 다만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무한 확장이 나오는 게임이더라고요. 그중에 최근에 나온 이소룡 확장판을 보고는 약간 관심이 갔습니다. 이야, 그 밖에 시타델, 뱅, 섀도우 헌터 같은 전통의 우정파괴 게임들에 대한 언급이 많네요. 시타델은 캐릭터가 고정되지 않고 매 라운드 선택하는 것이 특징인데 상대가 어떤 캐릭터를 잡는지를 예측하는 부분이 재밌습니다. 보통 좋은 캐릭터들은 딴지 거는 캐릭터들한테 발목 잡히는 경우가 많아서 좋은 캐릭터 잡고 아 걸리면 안 되는데 하고 이제 두근두근 하게 되죠. 뱅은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밸런스가 그렇게 좋다고는 볼 수 없지만 이게 팀플레이 게임이라서 캐릭터 효과보다는 우리 팀 다른 멤버들이 얼마나 잘 해주는지가 관건이고 실제로 해보면은 어느 캐릭터 걸려도 쾌하게 할 수 있어요. 또 섀도우 헌터는 판타지 캐릭터들이 뱅처럼 싸우는 게임인데 캐릭터 능력을 쓰려면 민증을 까야 되는데 민증을 깔 때 내 캐릭터만 공개되는 게 아니라 팀까지 공개되기 때문에 캐릭터 능력을 안 쓰고 계속 버티고 언제 캐릭터 능력 쓰고 민증 깔까 고민하게 되는 그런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 외에 파이어니어 데이즈하고 배틀콘 같은 게임의 의견이 좀 있는데요. 사실 저는 둘 다 못 해봤습니다. 파이어니어 데이즈는 제 주변 분들 의견은 참 좋더라고요. 딱 봐도 그림도 예쁘고 캐릭터가 한 60종 정도 돼서 다채롭게 즐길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또 배틀콘은 오락실 2D 격투 게임처럼 일자로 된 필드에서 싸우는 환경이 마음에 들긴 하는데 일단 제가 안 해본 게임을 갓게임이라고 제가 보증하는 건 좀 그래서 족보에서는 빠지지만 이건 좋은 게임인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선혜연구님은 자반도르의 셉터 의견 주셨는데 <laughs> 진짜 옛날 사람들만 하는 게임이었는데 어떤 시대에 많은 분들이 최고로 꼽던 게임입니다. 진짜 옛날 사람들, 화석들을 위해서 이것도 올려볼게요. 구할 수 있으면 한번 구해서 해보세요. 게임은 진짜 괜찮아요. 오늘은 서로 다른 능력을 가지고 격돌하는 게임에 대해서 얘기해봤고요. 리스트는 요 정도가 되겠네요. 그리고 여러분이 추천하는데 제가 안 해본 게임 파이오니어 데이즈하고 배틀콘하고 버라지는 사장님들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 주신 분들 중에 시타델 적어주신 이문규님, 자반도르 언급하신 선혜연구님, 테라미스티카 언급하신 렌님, 대구리 어르신들에게는 뱅 한 카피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은 지금 나오는 메일 주소로 배송받으실 주소, 이름, 연락처를 알 수 있게 메일을 하나 주세요. 기간은 일주일. 아참, 그런데 이 뱅 세 카피 중에 하나는 제가 최근에 규칙 영상 찍을 때 사용했던 카피거든요. 그래서 이게 wrapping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뜯고 펀칭하는 재미는 없을 수 있어요. 제가 정말 최대한 깨끗하게 쓰려고 노력했습니다. 손 씻고 찍었습니다. 오늘은 다양한 플레이어가 다른 능력으로 경쟁하는 게임 족보를 같이 만들어봤습니다. 보통 플레이어 능력에 더 많은 개성을 부여할수록 밸런스는 완전 꽝이 되기 마련이라서 절대적인 밸런스에 집착하는 분에게는 요 스타일은 좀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테라미스티카, 마르코폴로, 루트, 이거는 그게 매력이지만 정말 칼 밸런스를 추구하는 분들에게는 외면받는 경향이 있고, 근데 주어진 상황에서 뽕 뽑는 재미에 빠진 분들에게는 이런 게임들이 또 거의 갓게임이기도 합니다. 또 저의 의견은 요즘 전략 게임이 어떻게든 플레이어 사이에 공격적인 행동을 할 수 없다고 게임이 자꾸 제약을 넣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자기 캐릭터 연구하는 재미라도 꼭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요.
제 꼬꼬마 시절에는 더블 드래곤이라는 게임을 참 많이 했습니다. 이 게임의 주인공인 빌리 리와 지미 리는 사실 완전히 능력이 같은 캐릭터예요. 그런데 파이널 파이트라는 게임이 나온 뒤에는 이런 쌈박질 게임의 스피드형, 밸런스형, 파워형으로 캐릭터가 나눠지는 게 업계 국룰이 되었습니다. 캐릭터마다 전술이 달라지기 때문에 생기는 특유의 재미가 있어서겠죠. 그리고 저는 이 파이널 파이트를 정말 많이 했지만 파워형 캐릭터 해거 시장으로는 아케이드 버전에서 one coin clear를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요. 제 평생의 도전 과제 중에 하나입니다. 아이고, 쓸데없는 얘기했다. 어쨌든 다음 족보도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one more thing, 저희 최근에 나온 게임 중에 보석찾기 듀얼이라고 이제 2인용 게임 하나 있는데 어린이랑 같이 하시면 아주 좋거든요. 오늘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분 중에 일부 분들 추첨해서 이걸 드릴게요. 일단은 5분 드리려고 생각하고 있긴 한데 아직 결제를 못 받아서요. 이게 사실은 좀 줄어들 수도 있고 좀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뭐 댓글이 많으면 더 많이 신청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추석 연휴 즐겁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